어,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이거는 양창이네요. 이면창, 그죠?
네, 이면창인데 제일 부산에서 제일 이쁜 view가 나오는 이면창이에요.
네. 와, 광안대교가 진짜 한 번에 이렇게 다 볼 수가 있네요.
네, 어, 여기 보시면은 광안대교 주탑에다가 동백섬에 마린시티에 뭐 city view까지 다 나오죠.
이 타입이 지금 현재 엄청난 회사 보유분을 할인을 하고 있습니까?
네네. 회사 보유분 할인 중이라서 지금 진짜 파격적이거든요. 그거는 오셔가지고 어, 상담을 하시거나 아니면 또 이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금액이나 이런 거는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일단 금액적인 부분이 누가 들어도 와, 싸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많이 바뀐 거죠.
네네. 저희 같은 어, 이렇게 일을 하는 사람들도 아, 정말 파격적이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면은 아, 그거는 정, 정말 파격적인 것 같아요.
하나 분양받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혜택이 엄청난 건가요?
네, 그래요. 네네. 네. 진짜로. 이거는 이제 이, 이 주변에 지금 뭐 이 정도 역세권에 이런 오피스텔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실입주 뭐 몇 년 동안 이, 어, 실입주 하셔도 될 정도의 이런 사이즈가 드물기 때문에 뭐, 어, 임대를 놓으시거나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투자 가치가 있는 어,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럼 이거는 뭐 광안대교를 요새 부산이 진짜 핫하게 많이 뜨잖아요. 외국인들을 이 방문도 많이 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관광지로 많이 지금 선호받고 있다 하던데, 그러면은 다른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 세컨 하우스나 뭐 투자 용도로 분양을 받아도 괜찮겠네요.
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리고 서울에 뭐 다른 분들은 일단은 요즘은 저 해부 해운대보다는 광안리 쪽을 더 선호하는 추세거든요.
네.
아, 근데 이제 보통 일 박에 뭐 몇십만 원씩 하는 그런 음, 그 에어비앤비를 많이 하시, 하시긴 하는데 요거는 하나 사놓고는 뭐 세컨 하우스를 쓰시던지 그렇게 또 임차를 두시든지 하셔도 충분히 이 가- 자산 가치가 있는 그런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광안대교를 집에서 다 볼 수가 있으니까 뭐 저기서 축제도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네. 그렇죠. 이 토요일마다 또 축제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매번 집안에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해맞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보실 수가 있고, 여러모로 이 정도 view는 웬만한 아파트에도 보기 힘들어요.
그렇죠. 진짜 광안대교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네. 네. 근데 이런 view는 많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회사 보유분이기 때문에 이 view가 아직 남아 있었던 거고, 어, 이게 몇 개가 없어요.
네.
그래서 조금 빠르게 어, 전화를 주시고 정보가 좀 빠르신 분들은 이런 거를 아주 파격적인 혜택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광안대교를 좀 많이 보고 싶으면 일단 빨리 와야겠네요.
네네네. 근데 저희가 여기도 보시겠지만 이 정도 말고도 조금 더 내려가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온전하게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그만큼 희소 가치가 있어요.
예. 몇 개 없다.
네네.
여기서 광안리 바닷가까지 걸어가면 얼마나 걸리죠?
걸어가면 한 십 분 정도, 어, 걸어가실 수가 있어요.
십 분이면 광안리 바닷가 갈 수가 있고, 지하철역은 제일 가까운 역이 무슨 역이 있습니까?
네. 어, 금련산역이에요. 금련산역 이 번 출구로 오시면 어, 걸어서 한 사 분 정도면 가능하고 오시다 보면 군데군데 정류장이 또 많아요.
네네.
네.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하기 편하고, 그 이게 평지지 않습니까?
네네. 네, 평지죠.
그래서 좀 연세가 있으신 분도 이제 오르막 오를 일은 없겠네요.
그렇죠. 여기에 오다 보면은 이 아파트 상가, 아, 이 오피스텔 상가에도 뭐 편의점이 있긴 해도 바로 이 맞은편에 또 마트도 있고요.
음. 아, 마트가 바로 있습니까?
네, 요 바로 맞은편에 또 마트가 있어요. 그래서 어, 횡단보도만 건너가지고 어, 저기 보시면 마트가 있거든요. 횡단보도만 건너서 마트 가서, 네, 사, 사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광안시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가깝고요.
음. 아, 맞네요.
그리고 관공서라든지 뭐 세무서, 뭐 수영구청, 뭐, 음, 주민자치센터 전부 다, 어, 기본적으로 한 이 분에서 오 분 정도 아니면 걸어서 십 분 정도면 다 해결이 되는 곳에 있어요. 네.
상당히 좋은 입지에 지금 좋은 조건으로 분양을 하고 있네요.
네. 네네네.
그럼 이제 안에 내부도 한번 살짝 볼까요?
네네. 어, 지금 이게 이제 방으로 쓰실 수 있는, 그 아까 원룸은 이제 통으로, 어, 보시는 거고요.
네네.
여기는 이제, 예, 방으로 쓰시고 저쪽은 거실 겸 주방으로 쓰실 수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방에 이렇게 이제 시스템 장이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두 사람 뭐, 뭐 이상 옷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야, 드레스룸이 상당히 뭐 크게 잘 나왔네요. 그죠?
네, 그렇게 이렇게 또 문을 닫으시면은 네, 전신거울로 또 쓰실 수가 있어요.
거울로 쓸 수 있습니까? 문을 닫으면 쓸 수가 있는데 안, 닫- 안 닫히는가 보네요.
제가 잘못 닫았어요.
아, 그래요?
네, 요렇게 닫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문을 닫으면 거울로도 쓸 수가 있고, 주방으로 한번 나와볼까요?
네. 네네. 네.
주방이 바로 앞에 있네요.
네. 주방은 이거는 이제 디귿자 주방으로 아파트, 아파트 한 스물다섯 평 정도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주방 타입이.
네네네.
어, 거기에 이제 요거는, 어, 아까는 이제 인덕션, 아까보다는 조금 더 큰 인덕션이 들어가겠네요. 인덕션에다가 오븐, 네, 삼 구짜리에다가 오븐 들어가고요.
삼 구. 네네.
여기 또 이제 전부 수납을 다 할 수 있는 이런 곳까지 설치가 돼 있어요.
싱크볼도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이 두 대가 무상으로 주는가 보네요.
네, 여기 안방하고, 어, 거실 겸 주방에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실외기가 지금 외부에 있죠. 실내에 없고.
네네. 저희가 그 실외기가 안에, 어, 없어가지고 그것도 정말로 실거주 하시는 분들을 많이 생각해서 이렇게 어, 그 만들어 그런 오피스텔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복도에 있어요, 전부 다.
음. 그러면 실외기 공간만큼을 더 쓸 수가 있네요.
근데 한 영 점 오 평 정도가, 어, 오피스텔의 영 점 오 평은 굉장히 크잖아요.
네네네.
그 정도로 쓰실 수가 있고, 또 지하에 보면 세대 창고가 있어요. 음, 세, 네, 세대 창고는 뭐 한, 음, 그 월 한 오천 원 정도의 임대료만 주시면은 네.
세대 창고.
이제 그런 거는 선착순이라든지 이게 대기 순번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아, 세대 창고가 이제 세대당 백 퍼센트 주는 건 아니고 돈을 내고 써야 되네.
네네네. 네네네.
그죠?
그리고 이것도 저는 좋은 게 식탁을 따로 하실 필요가 없이 여기 이제 아일랜드처럼 해가지고 바로 의자만 놓으면은 식탁이 되는 그런 것도 굉장히 또 공간 활용을 잘한 것 같아요.
두 명 살기는 딱 좋겠네요.
네, 세 명까지 살아도 돼요.
아이 한 명 놓고 세 명까지도, 그죠?
네, 네,
방이 일단 여기, 여기 하나 있고, 저 뒤에도 하나 있고, 요, 그럼 냉장고 요것도 다 옵션에 포함되는 거겠네요.
네, 네. 네, 요런 것도 전부 다, 어, 드리는 거예요.
냉장고도 이렇게 포함이 되는 거고, 냉동실도 있고.
네, 네, 네. 뭐, 네, 여기 작은 방에 아까 큰 방에도 시스템장이 있었고요.
작은 방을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이제 또 붙박이장이 있어요.
네.
요렇게 보시면은 붙박이장도 굉장히 크게 돼 있어요.
아,
이 붙박이장, 여기도 붙박이장이 또 있어요.
이 타입은 이 작은 방에도 이렇게 에어컨을 주네요.
네. 네.
에어컨이 총 세 개나 맞죠?
네, 맞아요.
에어컨 총 세 개고 작은 방도 이렇게 또 조망이 확 보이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이제 세 명, 아이도 있고 세 명까지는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광안리하고 뭐 한눈에 저 바로 앞에 광안 더파인도 보이네요.
네. 드파인도 보이고, 네, 자이도 보이고. 근데, 어, 아무래도 저런 드파인이나 자이에서도 이 정도 view가 나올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잘 없지요. 솔직히 저렇게 광안대교가 한눈에 보이는 조망을 제공한 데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렇죠. 네, 지금 자이나 드파인보다는 여기가 이제 더 역세권이고 아무래도 이제 해변으로 가기엔 더 가까운 곳인데 일단은 금액은 너무너무 파격적인 금액이에요.
음. 일단 전화를 해서 물어보셔라.
네네네.
부담 갖지 마시고 뭐 사람들이 생각하는 뭐 십억 이런 건 아니다 이 말이죠.
네네. 언제든지 전화, 아, 진짜 저렴합니다. 진짜.
진짜 저렴하게 나왔어요.
네. 진짜 저렴. 그거는 네, 전화 주시면은 제가, 어, 그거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그럼 전화를 해봐야겠네, 그죠? 일단 광안대교 보이면 그래도 뭐 원룸 투룸 오억 이렇게 분양했었는데.
아, 그렇게 부담 안 가지셔도 돼요. 그 정도 금액 부담스러운 금액이 아니에요. 정말 누구라도 어, 그냥 아, 사볼까 할 수 있는 그 정도 금액이니까 어, 돈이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들도 꼭 전화부터 한번 해주시면 어, 충분히 이렇게 만족하실 그런 금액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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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투자나 거주하시는 분들 모두 만족하실 만한 금액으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건 맞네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충분해요. 네.
현관에는 신발장은 몇 개 있습니까? 네 개?
신발장도 지금 많이 있어요.
다섯 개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우산꽂이 신발장하고 또 여기도 신발장 있고요.
네. 신발장 있고
네, 여기도 이제 이런 거는 이제 큰 이, 이 콘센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음, 굉장히 예, 잘 짜여졌어요.
이런 식으로 다 돼 있네. 이, 이 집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시려고 하면은 이 번호로 전화를 주시고 언제든지 제가 상담은 가능하니까요.
네.
아, 저 김미래 실장을 찾아주시면 제가 상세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정말로 파격적인 혜택 꼭 하셔야 돼요.
김미래 실장님. 방문 예약은 해야 됩니까?
왜냐하면 어, 저희들은 이제 키를 가지고 또 보셔야 되기 때문에 미리 꼭 전화 주셔서 방문 예약 주시고 어, 그렇게 꼭 어, 상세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좋은 집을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